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라구 소스를 활용한 라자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구 소스는 기본적으로 소고기나 돼지고기 등을 사용을 해서 푹 조리듯이 해서 만든 소스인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컨셉이 채소를, 채소를 활용한 음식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라구 소스에서 소고기나 이런 육류 제품을 다 빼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버섯류나 이런 견과류를 좀 더 추가를 해서 만들도록 할 거고, 라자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있는 것처럼 이렇게 납작한 파스타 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완성품 같은 경우에 대부분 조금 라자냐 면과 그 다음에 채소류 등을 켜켜이 싸서 만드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라자냐에 사용되는 소스가 총 세 개를 사용을 할 건데요. 라자냐를 드실 때 사용하는 그 라구 소스 하나, 그 다음에 라자냐를 만들 때 속 안에 stuffed를 해줄 그 베사멜 소스 하나, 그 다음에 토마토 소스 하나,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의 소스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자냐 면을 삶아 줄 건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재료들을 채우고 치즈를 올려서 오 분 구이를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오랜 시간 가열 안 하셔도 되고 대략 한 십 분 정도만 삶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라자냐 면은 한 번에 다 넣으시면 달라붙으니까 좀 나눠서, 저희가 용기가 좀 작기 때문에 이렇게 한 장씩 넣는데요. 학교 급식에서는 좀 이렇게 큰 솥에서 하시기 때문에 약간 쏟아 부으시면서 바로바로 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면을 넣으시고 반드시 바닥 쪽은 한 번씩 툭툭툭 쳐서 바닥에 눌러붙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토마토 소스에 사용할 재료들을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대부분 이제 소스류나 이런 걸 많이 할 때 서양식에는 미르포아라는 걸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근데 미르포아라는 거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양파, 당근, 샐러리 요 세 가지 종류를 미르포아라고 하고요. 비율은 양파 이에 당근 일, 샐러리 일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 들어갈 재료들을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늘 같은 경우에는 다져서 사용을 할 건데요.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굳이 다지실 필요 없이 다져져 있는 간마늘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요 이 소스를 만드는 공정이 조금 오래 걸리거나 학교 여건상 힘드시면 시판되고 있는 토마토 소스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마늘은 다져주시고, 그 다음에 샐러리는 이 선에 보시면 좀 튀어, 튀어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에는 섬유질이 많기 때문에 요 섬유질 같은 경우에는 제거를 좀 사용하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섬유질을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샐러리도, 다음 당근, 당근 같은 경우에는 껍질 다 제거를 해주시고, 채를 썰 거기 때문에 편썰기 먼저 하시고 채 썰기, 그 다음에 양파. 양파는 지금 적양파를 사용을 하는데요. 학교에서 이제 사용하실 때는 그냥 하얀색 양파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양파도 채 썰기. 그 다음에 토마토 소스에 사용할 토마토를 손질을 할 건데요. 어, 토마토는 이렇게 호-, 저희는 지금 현재 홀토마토를 준비를 했는데, 우리 시중에 가공돼서 절여져 있는 통조림에 있는 토마토 사용하실 때는 좀 가위나 이런 걸 사용하셔서 좀 최대한 으깨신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생 토마토를 쓰기 때문에 콩카세를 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콩카세라는 거는 간단하게 그냥 씨나 이런 걸 수분 제거하시고 껍질, 씨 이런 부분 제거하신 다음에 영 점 오 센티미터 주사위 모양으로 손질한 거를 콩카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육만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껍질까지 전부 다 제거를 해주세요. 그래서 껍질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씨 있는 부분 제거하셔서 빼주시고, 그 다음에 토마토 자체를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슬라이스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듬성듬성 잘라서 주사위 모양이 되게끔 잘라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새송이 버섯은 이 모양 그대로 살려서 영 점 삼 정도의 두께로 편썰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영 점 삼 정도의 두께로 슬라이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처음과 끝에 보시면 이렇게 머리 쪽에 이제 좀 남아요. 요런 거는 아까우시더라도 버려주세요. 그 다음에 시금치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소금물에 한번 데쳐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이 모양 그대로 일단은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지 같은 경우에는 꼭지 부분 잘라서 폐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양쪽 끝에 잠깐 잘라서 버려주시고 나서 가지도 마찬가지 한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정도 되게끔 슬라이스를 해주세요. 양파 같은 경우에는 채를 썰어서 간단하게 한번 볶아줄 거예요. 그래서 양파도 채를 썰어주세요. 그래서 양파채 준비해 주시고, 이 손질한 가지와 그 다음에 새송이버섯 같은 경우에는 오븐 팬에 한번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초적인 간은 소금 후추 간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밑간을 하기 위해서 소금, 지금 현재 식용유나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둘렀어요. 건열로 살짝 수분 증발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다른 식용유나 이런 거 깔지 마시고요. 바닥에 어 그냥 식용유 없이 하시면 눌러 붙을 수도 있기 때문에 유산지 정도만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략 한 이백 도 정도 예열된 오븐이나 살라만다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오븐 사용하실 경우에는 한 이백 도 정도에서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사이 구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븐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끓으면 이제 시금치를 데쳐 줄 건데요. 우리가 소금을 좀 넣어서 데치도록 하겠습니다. 물의 양은요, 대체적으로 우리가 삶을 때 데치는 재료의 부피 한 여섯 배 정도의 물량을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시금치를 넣어주시고, 데친 시간은 물론 양에 따라서 조금씩 틀린데 보편적으로 한 십에서 십오 초 정도만 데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한 번씩 위치를 바꿔주세요. 그래야 골고루 데칠 수가 있습니다. 다 데쳐진 시금치는 수분 제거하시고 바로 찬물에 넣어서 헹궈주세요. 그래서 바로 찬물에서 헹궈 주셔야지 색깔이 누렇게 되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라자냐 면 같은 경우에는 십 분 동안 삶으시고 나서 수분 다 제거하신 다음에 버터를 넣어서 우리 그 면 자체에 기름기를 좀 줘서 달라붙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버터 사용을 하겠습니다. 뭐 버터 없으시면 식용유나 아니면 올리브유 이런 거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시금치는 이제 한번 데쳐서 찬물에 헹구신 다음에 수분 제거하시고 꼭지 있는 부분만 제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시금치 자체는 이제 요 상태로 토핑 재료로 같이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시금치 잘라서 준비를 해주시고, 새송이 버섯이랑 그 다음에 가지를 넣어 놨기 때문에 요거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구워진 재료들은 그릇에 옮겨서 좀 이따 완성품 만들 때 토핑할 수 있게끔 정리를 좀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파를 볶아줄 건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양파를 볶으면 기름을 넣고 볶거나 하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속에 넣을 거기 때문에 기름을 사용하지 않고 마른 팬에, 기름을 두르지 않은 마른 팬에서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팬이 충분하게 달궈지면 양파를 넣어주시고, 다음 볶아주시면서 여기에 기본적인 간을 해줄 소금 한 삼 그램 정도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후추 넣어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볶는 정도는 양파의 색깔이 살짝 갈색빛이 날 때까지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강불에서 충분하게 볶아주세요. 자, 이번에는 아까는 이제 토핑에 사용할 양파를 볶았고요. 지금 이제 소스에 사용할 양파와 당근, 샐러리를 볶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기름 없이 마른 팬에서 볶아주겠습니다. 그래서 양파 먼저 넣어서 살짝만 갈색빛이 나오게끔 볶아주세요. 이 양파를 살짝 볶으시다 보면은 양파의 특유한 향이 올라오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럴 때 당근과 샐러리를 같이 넣어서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볶아주시다가 양파의 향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샐러리와 당근을 넣어주세요. 요거는 마찬가지 아까 양파 볶았던 것처럼 살짝 갈색이 나도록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토마토 소스를 만들 건데요. 우리가 이제 준비된 버터 먼저 넣어주시고 버터를 일단은 녹여주세요. 그래서 버터가 다 녹은 다음에 밀가루를 넣어서 루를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버터가 충분히 다 녹으면 여기에 준비된 동량의 밀가루를 넣어주시고 나서 볶아주세요. 자, 처음에는 볶는다기보다는 밀가루와 버터가 혼합이 되게끔 섞어주세요. 우리가 루에 이제 완성을 하고 마지막에 농도 조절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편한 거는 밀가루 양을 한 영 점 이 배 정도 조금 더 넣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대량으로 할 때 만약에 버터 백 그램에 밀가루 백 그램을 쓰신다 그러면 밀가루를 한 이십 그램 정도 더 넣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볶으시면서 색깔이 약간, 어, 어두운 갈색보다는 나무 주걱이나 이런 색깔처럼 약간 갈색 톤만 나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초기에는 약불, 그 다음에 충분히 혼합이 돼서 색깔이 나기 시작하시면, 어, 한 중불 정도로 바꾸셔서 색깔이 이렇게 브론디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살짝 갈색 색깔이 나시면 여기에 불을 끄시고 토마토 페이스트를 섞어주세요. 요 페이스트 섞으실 때는 반드시 불을 끄고 섞어 주셔야 됩니다. 불을 끄지 않고 섞으시게 되면은 이 페이스트 자체가 빨리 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불 끄시고 충분하게 페이스트로 루를 완전히 혼합시킨다 생각하셔서 섞어주세요. 여기에 우리 미리 볶아놓은 미르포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혼합 한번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 물을 두 컵 정도 넣어주세요. 자, 물을 다 넣으신 다음에 한번 부드럽게 섞어주세요. 잘 풀린 것 같으면 여기에 마늘 다진 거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월계수잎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정향 넣어주시고 골고루 섞인 것 같으면 다시 토마토도 넣어주세요. 소스가 끓기 시작을 하면 바닥 한번 싹 한번 긁어 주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넉맥가루 흩어뿌리기 하셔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골고루 혼합해 주시고 그 다음에 조금만 기다리시면 바로 거품이 올라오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러면 물이 끓기 시작을 하면 거품 제거를 해주세요. 그래서 좀 팔팔 끓으면 거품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시고 거품 제거 다 되시면 불은 약불로 바꾸셔서 은근하게 내가 원하는, 내가 사용하기 좋은 농도가 발생할 때까지 은근하게 끓여줄 거고요. 저희가 소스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바로 베사멜 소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베사멜 소스 같은 경우에는 버터 녹이는 단계에서부터 루가 완성될 때까지, 그 밀가루 혼합이 될 때까지는 약불로 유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그 베사멜 소스 같은 경우는 소스 자체의 색깔이 하얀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색깔이 나면 안 돼서 최대한 약불로 버터도 녹여주시고 그 다음에 루 혼합도 약불로 혼합을 해주세요. 그래서 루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소스를 만드는 데 있어서 좀 여건상 힘드신 곳은 기성품으로 나와 있는 크림 파스타용 하얀색 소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자, 이렇게 버터가 다 녹으면 여기에 동량의 밀가루를 넣어주시고 혼합을 해주세요. 루의 색이 나지 않은 상태에서 일 분 동안 충분하게 볶아졌으면 우유를 먼저 넣어줄 건데, 우유를 넣으실 때 한 번에 넣으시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나눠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우유를 조금만 먼저 넣어주시고 섞어주세요. 자, 우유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렇게 응어리가 자-, 생겨버려요. 그래서 많이 넣으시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넣으셔서 루와 그 다음에 우유가 적절하게 혼합이 되게끔 해주시고, 혼합이 된 게 확인되면 그때 추가적으로 또 우유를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우유를 절반 이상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런 식으로 부드러운 크림이 크림 상태로 바뀌게 될 거예요. 이 상태로 계속 저어주면서 응어리가 있을 경우에는 이 스냅 자체를 좀 더 빠르게 응어리를 쳐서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세게 툭툭툭 치시면서 저올려주시면 응어리가 잘 풀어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우유도 혼합을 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부드러운 크림 상태가 되셨으면 마지막에 우리 한 컵에 물을 넣어주세요. 물도 마찬가지 한 번에 넣는 것보다는 조금씩 나눠서 저어주면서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베사멜 소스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한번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불 줄이시고 은근하게 끓여서 내가 원하는 농도가 될 때까지 simmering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토마토 소스 같은 경우에는 속 안에 사용된 채소나 이런 것들을 사용할 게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체에다가 받쳐서 걸러주세요. 그래서 걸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소스까지 준비가 됐습니다. 네, 이제 소스도 준비가 됐기 때문에 완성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는 이렇게 파운드 틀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학교에서 하실 때는 그냥 오븐 팬 자체에다가 이 라자냐 면을 쫙 한번 까시고 그 다음에 켜켜이 쌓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틀에 라자냐 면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토핑 순서는 정해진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가지 깔아주시고 시금치, 그 위에 양파, 그 다음에 송이버섯, 뭐 송이버섯이 없으시면 뭐 느타리버섯 이런 것도 상관없습니다. 깔아주시고 요 위에 두 가지 소스를 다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피자 치즈 같은 경우에 살짝만 치즈가 다음 라자냐 면에 접착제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치즈 살짝만 뿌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지금 한 패턴대로 다시 한번 반복을 해줍니다. 그래서 면 다시 한번 넣어주시고 압착이 조금 될 수 있게끔 살짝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우리 했던 거 반복. 자, 가지 깔아주시고 마찬가지 한번 살짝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마무리로 피자 치즈를 듬뿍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자 치즈를 마지막에 좀 듬뿍 해서 올려주신 다음에요. 이백 도씨 오븐에서 대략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가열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라구 소스를 이제 최종적으로 라자냐 자체를 곁들여서 먹는 세 번째 소스를 만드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라구 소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졸이면서 시간을 충분히 줘서 오랜 시간 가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미리 양념은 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라구 소스 같은 경우에는 육류를 사용을 해서 충분하게 토마토 소스를 혼합을 해서 만드는 소스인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채식을 먹는 날이기 때문에 어, 라구 소스에 들어가는 소고기류는 빼고요. 그 대신 소고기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버섯류들과 견과류를 좀 넣어서 미리 조금 이렇게 끓여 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 번만 더 저희가 미리 만들어서 식혀 놓은 거기 때문에 가열을 좀 하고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븐에서 치즈가 녹을 수 있게끔 충분하게 시간을 주셔서요. 이렇게 살짝 치즈가 녹기 시작하면 빼신 다음에 커팅을 해서 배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완성품을 이제 놓으시고 그 위에 곁들이는 추가적인 소스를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